자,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clears throat> 지금 이 컵은, 지금 이 컵이 있죠. 존재입니다. 이 컵이 있고, 또 이 컵을 탈락시키고 예를 들어 몸에 관심을 기울이면 이 몸이 있다 이 말이에요. 동일하게 적용이 되겠습니다. 아, 아까 천둥번개 다시 한번 첨언하자면, 에, 천둥번개는 지금 세계 상태죠. 우리라 하지 말고요, 나라고 해보죠. 단도직입적으로 지금 현재, 지금 현재 나의 세계, 지금 현재 세계 상태를 진술하면 천둥번개가 있죠. 천둥번개가 있고 몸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의식 상태를 진술하면 역시 천둥번개가 의식되고 몸이 의식되죠. 그래서 이게 주객이 별도로 있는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가상 주체에 대해서는 아하 이게 의식이구나 하지만, 그러면 천둥번개는 의식이 아닌 것 같은데 뭐지? 이렇게 하니까 이제 우리가 혼란에 빠지는데, 분명히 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해보죠. 지금 세계 상태를 진술합시다. 그러면 지금 천둥번개가 친다 했을 때 지금 세계 상태는 몸이 있고 천둥번개가 있죠. 지금 의식 상태는 무엇입니까? 몸이 의식되고 천둥번개가 의식됩니다. 동시에죠. 동시에 몸과 천둥번개가 동시에 의식되고요. 지금 세계 상태는 몸과 천둥번개가 동시에 존재하죠. 마찬가지로 지금 컵과 몸이 동시에 존재합니다. 세계 상태는. 천둥번개와 마찬가지죠. 천둥번개가 세계를, 천둥번개 칠 때는 그것이 세계를 대표하고요. 지금은 컵이 세계를 대표한다 이 말이죠. 자, 몸도 마찬가지예요. 몸도 세계를 대표하죠. 자, 지금 세계 존재를 진술하세요 하면 몸이 있고 컵이 동시에 있습니다 이거죠.
에, 기재를, 기재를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세계 상태, 세계 존재라 하죠. 지금 세계 존재를 진술해보자 이 말이에요. 몸과 컵이 동시에 존재하죠. 이것이 지금 세계 존재의 진술입니다. 지금 의식됨에 대해서 진술하면 어떻게 됩니까? 지금 의식됨에 대해서 진술하면 몸이 의식되고요, 컵이 의식되는데 동시에 의식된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세계 존재는 곧 뭐죠? 즉 의식됨이죠. 또 의식됨이 곧 세계 존재다 이 말이에요. 천둥번개가 칠 때는 몸과 천둥번개가 동시에 존재하고요, 몸과 천둥번개가 동시에 의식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 어떤 경우에도 또 그 세계가 곧 일상세계가 아닌, 물리세계가 아닌 아스트랄 세계, 에, 그리고 이 멘탈 세계 등등의 다종다양한, 소위 말해서 신비하고 영적인 그런 세계, 무슨 귀신의 세계라 할지라도 천국 지옥의 세계라 할지라도 모든 그 모든 천백억 세계 존재는 의식됨이고요. 의식됨은 곧 세계 존재다라는 것을 지금 직접 확인할 수 있죠. 천 번, 백 번 확인해야 합니다. 스스로 확인해야 이것이, 그것을 이해라 하죠. 비로소 납득되고 이해되고요. 그러면 믿어라 이런 말은 필요도 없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실감과 정흠, 이것은 말할 필요도 없다 이 말이죠. 예.
없어도 된다 이 말이에요. 심지어 우리가 몸의 죽음을 맞이해서 실제로 힘을 발휘하는 것은 무엇이죠? 바로 이 깊은 이해다 이 말이에요. 나머지는 전부 무슨 꿈꾸는 듯이 사라진다 이 말이에요. 휘발유가 증발하듯이 순식간에 사라져버린다 이 말이죠. 자, 그래서 세계가 곧 의식이고요. 의식이 곧 세계다. 그래서 꿈이 곧 반야고요. 반야가 곧 꿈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연극이 곧 진리고요. 진리가 곧 연극이다. 그래서 경전과 어록에는 오온개공이다 이렇게 했죠. 오온개공이다. 세계가 곧 공의식이다. 이렇게 마음이다. 일체유심이다. 만법유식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만법은 하나로 돌아간다. 그런 만법은 없다 이 말이죠. 이미 만법이 하나고 하나가 만법이다. 돌아가고 자시고 하는 게 없다 이 말이에요.